안녕하세요 친구들, 효나티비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는데요. 오늘은요 만들기 활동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곧 있으면은 어린이날이 됩니다. 우리 즐거운 어린이날을 되게 맞이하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어버이날이 있죠. 어버이날을 대표하는 꽃은 뭘까요? 바로 카네이션이에요. 오늘은요, 엄마와 아빠 또는 나를 돌봐주시는 보호자께 마음을 담아 편지를 쓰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준비물은요, 연필, 연필, 그 다음에 흰 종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빨간색 색종이 네 장이 필요한데요. 우리 어떤 친구는 이렇게 큰 종이를 가져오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고요. 그 큰 종이를 네 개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래서 네 장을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초록색 색종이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초록색 이렇게 큰 거를 네 개로 나눠서 한 개를 가지고 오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자르지 않아요. 꽃무늬 색종이. 꼭 꽃무늬가 아니어도 돼요. 그리고 풀이나 테이프가 준비되어 있으면 됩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 오늘 만들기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이 빨간색 한 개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빨간색 면이 있어요. 근데 뒤집으면요, 하얀색인 친구들도 있고 핑크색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럼 이 핑크색이나 하얀색이 안으로 가게 반, 여기 볼 때는 빨간색으로 되게 접어주세요. 삼각형으로. 그리고 피지 않고 자, 반으로 접어줍니다. 책상에 꾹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엔요, 이렇게 기역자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죠? 이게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위에 있는 거를 한 개 잡고 여기 위, 여기 선까지 위로 올려서 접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한 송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네 개를 만들어 볼게요. 자, 마음을 담아서 정성껏 만들어 볼게요.
근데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 찍어요?
음, 시간이 없었어요.
많이 바빴어요?
네, 두 개.
뭐 하느라 그렇게 바빴어요?
음, 세 개 공부하느라 그랬겠죠?
<laughs> 공부 많이 했어요?
그 다음에 네, 네 개.
음.
이렇게 네 개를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풀이나 테이프를 꺼내줄까요? 풀이나 테이프를 조금 해갖고요. 풀은 봐보세요. 여기를 이렇게 발라주세요. 풀은 여기를 발라주시고요. 만약에 테이프로 하는 친구들은 잘 보세요. 이거 테이프를 돌돌 말아줍니다. 또는 양면 테이프가 있는 친구들은 잘라서 붙이면 더 빠르겠죠? 그 돌돌 마른 것을 여기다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 반대편도 돌돌 말아서 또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풀로, 풀로 하는 친구들은요, 여기 풀로 붙이고요. 또 여기 풀로 해갖고 붙이시고요. 테이프로 하는 친구들은 돌돌 말아서 여기 하나 붙이고 또 돌돌 말아서 여기 하나 붙일게요. 스피도.
수피도. 효나 이제 몇 살이에요?
저요?
네.
전 열 살이죠.
그럼 몇 학년이에요?
삼 학년이죠.
삼 학년 되니까 좋아요?
몰라요. 바쁘기만 하죠.
<laughs> 삼 학년 되니까 바빠요?
네, 바쁘죠.
어...
좋습니다. 이렇게 만들었나요? 만약에 다 풀칠이나 테이프를 못한 친구는 이렇게 잠시 멈춰서 끝까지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 한 친구들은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엔요, 잎을 만들 거예요. 잎은요, 이렇게 생겼어요. 같이 따라 해볼게요.
오, 잎도 꽃 같아.
자, 또 이게 그 잎이 튤립 방식, 튤립 방식이기 때문에 어렵진 않아요.
아.
자, 여기 초록색 면 있죠? 그리고 뒤집으면 하얀색인 친구들도 있고 연두색 또는 노란색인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 초록색이 바깥면에서 보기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줄게요. 꾹꾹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아까처럼 또 이렇게 반으로 피지 않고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잘 보세요. 여기서 한 개만 이렇게 펴줄 거예요. 그리고 우리 오른쪽에 있는 것부터 먼저 해볼게요. 여기를 딱 이렇게 튤립 모양이 되도록 다 접지 않고 반만 접어줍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다 접지 않고
어, 진짜 튤립 모양.
이렇게 반만 해줍니다. 그럼 뒤집으면은 튤립이 되죠?
엄마가 좋아하는 튤립.
자, 그러면 얘도 풀이나 테이프를, 테이프로 붙여주시길 바랍니다. 자, 테이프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돌돌 말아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풀은요, 어디 붙이면 되냐면요. 먼저 여기와 여기 사이가 이렇게 벌어나잖아요. 그래갖고 풀로 하는 친구들 여기 발라서 붙이시고요. 테이프는 여기 해갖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뒤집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반대편도 또 해줄게요. 와, 되게 바쁘네요. 근데 이게 잘하면은 손도 빨라지거든요. 반대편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여기도 안 떨어지죠? 여기도 안 떨어지죠? 자, 다시 카네이션 잎송이로 돌아가 볼게요. 우리 카네이션은요, 이렇게 네 개로 접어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또 테이프나 풀이 필요한데요. 먼저 계속 계속 일일이 붙이기 싫으니까 여기 하나 붙이고 여기 하나 붙이고 여기 하나 붙여야 해요.
아, 그 꽃잎들이 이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주는 거거든요.
아, 아,
그래서 총 테이프라는 친구들은 세 개가 필요해요. 그럼 테이프라는 친구들은 빨리 준비해 볼게요. 그리고 풀로 하는 친구들은 준비할 게 없어요. 빨리 붙이기만 하면 되지. 자, 봅니다.
풀이 더 좋네요.
그죠? <laughs> 풀로 이렇게 여길 발라요. 그리고 바르고 여기 있죠? 여기와 여기를 이렇게 만나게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봐봐요. 붙이면은 여기가 튀어나와 있어요.
음.
근데 여기까지 풀을 바른 친구들은 오, 어떡해. 끈적끈적하겠죠? 네, 테이프라는 친구들은 끈적끈적하지 않고 잘 할 수 있겠죠.
아, 그럼 테이프가 날 수도 있겠다.
<laughs> 막상 막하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붙여주고 옆으로 해주고 잘 따라오고 있죠?
또, 아이고, 아이고.
효나는 이거 누구 드릴 거예요?
음, 가족한테 줘야죠. 또, 어, 어디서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laughs>
저녁 시간이 되었어요.
자, 여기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음,
와, 예쁜 잎사귀가 됐네요.
꽃잎이요, 꽃잎.
아, 꽃, <laughs> 꽃송이가 됐어요.
꽃송이.
그럼 우리 아까 했던 이 초록색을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붙이는 친구도 있어요. 그러면 반대로 붙인 거고요. 위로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아,
위로 붙이는데 또 테이프나 풀을 준비해주세요. 참 테이프는 뭐 할 일이 많네요. 어머나머나. 잘 안 됐지만. 그리고 여기 뒤집어 볼게요. 자, 요거를 반으로 이렇게 나누면요. 여기 삼각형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잠깐 연필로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나눌게요. 이렇게 나누면 여기다가 붙여줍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서 여기 위에다가, 아래 아니에요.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은 아주 예쁜 카네이션이 됩니다. 자, 근데요, 오늘의 내용은요, 편지 쓰기예요. 근데 시간이 별로 없어서요. 이거 우리 친구들 맘대로 하는데요. 아까 우리 흰 종이 있잖아요. 설명만 해줄게요. 같이 만들진 못하겠지만 연필로 이렇게 하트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가위로 잘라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준비했던 큰 색종이 여기다가 자른 하트를 붙여줍니다. 그럼 붙이면은, 붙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되고요.
아, 거기다 글을 쓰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하트 안에다가 글을 쓰고 마음을 담아, 담아 편지를 보낸대요. 여기서 잠깐 아직 안 한 일이 있어요. 여기다 쓰죠? 그 다음에 반으로 접습니다. 접고 끝까지 다 했는데 안 한 친구도 있어요. 카네이션을 붙여야죠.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끝입니다. 또는 저는 네모가 싫어요 하는 친구들은요, 이렇게 세모로 해갖고 이렇게 만드는 법도 있어요.
아, 카드가 되네요, 그러면.
그죠?
그렇게 해서 완성된 것들을
그러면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오,
자, 카네이션의 얼굴과 그림을 그려주면 더 예쁜 작품이 될 수 있겠죠?
아, 얼굴이네요.
<laughs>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열심히 만들어서요. 가족에게 마음을 담아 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